육십육 번에 이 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칭 차집합이라는 것은 문제 풀 때마다 이렇게 정의된다라고 쌤이 얘기해 드렸어요. 이게 대칭 차집합이다라는 것은 알겠죠? 그죠? 그랬을 때 A라는 집합에 일, 이, 삼, 육이 원소로 있고 대칭 차집합 부분에 이런 원소들이 있을 때 B라는 집합이 될 수 있는 것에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전체 집합은 일부터 십이라고 나와 있어. 얘들 그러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쌤 벤다이어그램으로 간단하게 바로 마무리 해드릴게요. 얘들아, 요 대칭 차집합이 의미하는 부분은 이 빗금친 부분이지. 그지? 근데 우리 A라는 쪽에 누가 들어가 있어야 돼? 요쪽에 일, 이, 삼, 육이 있어야 돼. A 쪽에 일, 이, 삼, 육이 있어야 되는데 대칭 차집합 중에서 요것 중에 있는 거는 뭐밖에 없어요, 지금? 이밖에 없지. 그럼 이는 여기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럼 남은 오, 팔, 십은 여기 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쪽에 있는 걸까? 이쪽 부분에 있어야 말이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 그리고 남아있는 거는 그냥 끝내면 안 될까? 원래 A 자체에 일, 이, 삼, 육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가 여기 순수 A 쪽에 있으니까 남아있는 것들은 다 어디 들어가 있어야 되겠어? 교집합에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받아들여지니 무슨 얘기인지? 얘랑 얘의 공통 원소 이를 통해서 문제를 쭉 접근을 하게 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빼고 여기 일, 삼, 육이 있다라고 치면 B라는 집합의 원소 몇 개입니까? 여섯 개지, 그치? 그럼 B의 부분 집합은 이의 여섯 제곱개라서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답은 육십사입니다. 육십팔 번에 이 번 풀어볼게요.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건 이제 약간 배수라는 그런 개념으로서 집합을 봤었는데 여기는 약수를 모아놓은 집합으로 약속했습니다. 알겠죠? 어, 그랬을 때 요거를 정리하고 만족하는 요 K값이 무엇인지 한번 구해보시오라고 했는데, 어, 지금 요것도 이제 어느 정도 쌤 단도직입적으로 설명할게요. 요거는 누구의 약수 쓰는 거야? 십이의 약수랑 십육의 약수를 합집합하겠다라는 거지. 근데 이건 좀 일관성이 없지. 그지? 십이의 약수랑 십육의 약수를 또 누구로 통틀어서 누구의 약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러분 문제가 안 풀렸을 것 같은데 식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야지. 여러분들 A 십이의 약수랑 십이의 약수 묶어낼 수 있잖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자, 여기 좌변에 있는 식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누구로 묶어준다? 십이의 약수의 합집합으로 묶어주면 십육의 약수랑 교집합 누구의 약수? 이십의 약수. 자, 십육의 약수이면서 이십의 약수는 십육과 이십의 공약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공약수가 누구의 약수니? 사의 약수가 되는 거야. 사의 약수. 최대 공약수 약수니까. 받아들여지지? 그러면 십이의 약수랑 사의 약수의 합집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십이 약수 안에 사의 약수 다 들어가지 않아? 그치? 그럼 이제 합집합하면 그냥 누구 안에 다 흡수가 되냐면 십이의 약수 안에 흡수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받아들여지니? 어, 답은 요겁니다. 이제 정리할 때 처음에 이제 이걸 요렇게 했으면 풀려졌을 건데, 그치? 정리합시다. 육십구 번 볼까요? 자, 요번에는 또 새롭게 뭔가를 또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어. 배수집합, 약수집합 같은 것도 위에서 봤는데, 요번에는 에이엔이라는 걸 뭐라고 할 거냐면 여기 있는 수 이하의 소수를 원소로 갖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럼 이제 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들 기준 한번 해볼까? 얘들아, 얘는 몇 이하의 소수를 원하는 거니? 삼 이하의 소수니까 소수 여러분들 이, 삼, 오, 칠 이렇게 가지는 거 알고 있잖아, 그치? 그럼 요 집합은 이랑 삼만 들어가질 거고요. 그 다음 비 사라는 건 사의 약수 집합이니까 일, 이, 사가 될 겁니다. 맞죠? 그럼 교집합하면 이만 원소로 나오는 거 맞아요. 그래서 기역은 맞다. 아마 뭐 요거는 이제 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볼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은 항상 에이엔 플러스 일에 포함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에이엔이라는 건 소수집합인 거잖아. 근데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얘네가 더 커지기 때문에 당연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건데, 그냥 잘 안 되면 일반화 시켜도 됩니다. n에다가 일을, 얘들아 에이 일은 얼마야? 집합 뭐 있어? 일 이하의 소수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는 공집합이야. 그지? 얘는 공집합. 이 이하의 소수 뭐 있습니까? 이만 있고. 삼 이하의 소수 뭐 있어요? 이, 삼이 있고. 사 이하의 소수 뭐 있습니까? 이, 삼. 어쨌든 계속 가면 갈수록 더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는 거지, 그치? 그러면 그 전에 있던 요 집합을 갖다 포함할 수 있는 거 맞아, 아니야?
얘가 이거 포함할 수 있죠, 그쵸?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얘는 요걸 포함하고 있지. 얘는 요걸 포함하고 있죠. 같은 집합도 자기 자신 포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가본다면 음, 관계가 성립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뭔가 되게 답답하고 문자로 적혀져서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런 문제들은 한번 적용을 시켜보세요. 알겠죠? 어. 그래서 뭐 맞으면 너무 좋고 틀리면 뭐 그래도 노력은 했으니까. 됐지? 그 다음에 디귿 한번 볼까요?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비엠이 비엔의 n에 포함되면 m은 n의 배수이다. 자, 여러분들 이것도요 일반화를 시켜보는 겁니다. 시켜봤는데 잘못된 예가 나왔으면 이거는 틀린 거고, 그치? 그 다음에 좀 계속 맞는 것 같으면은 좀 증명을 해볼 필요도 있는데, 봐봐. 이건 약수집합이야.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얘가 여기 포함되려면 여기에 원소가 더 많아야 되지. 그럼 약수가 더 많다라는 건 좀 수가 더 커져야지 일반적으로 많아지죠. 그쵸? 일반적으로, 그치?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비이는 이의 약수는 사의 약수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지? 그럼 얘가 m이고 얘가 지금 n인 거야? 그럼 m이 n의 배수입니까? 아니잖아. 뭐가 돼야 돼 이거는? 약수가 돼야 되지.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틀렸습니다. 정리합시다. 자, 다음 칠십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전체 집합이 이제 자연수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고요. A라는 집합에는 원소가 네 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누군지 알려주진 않았어. 그래서 일단은 쌤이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요. A, B, C, D 이렇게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은 X 플러스 K로 표현되고 있지. 근데 그 X라는 값은 누구의 원소이다 라고 뒤에서 얘기하고 있어? A의 원소니까 여기 A에 들어가는 원소들에다가 전부 다 얼마씩 더한 값으로 표현하면 돼? K씩 더한 값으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표현하는 거는 사실 위쪽에 있는 익힘 문제에서 해봤으니까 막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서 A에 있는 원소의 합이 이십일이래.
됐지? 그럼 요 놈의 합은 얼마가 될까? A, B, C, D가 이십일이니까 이십일에서 몇 K 더하면 돼? 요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교집합에 사랑 육이 들어간다라고 했네. 자, 우리가 이 개념을 배웠을 때 어떤 합에 대한 등식 하나를 좀 봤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다시 써볼게요. 자, 오늘 이 여기 칠십이 번 푸는 것도 똑같이 풀 거라서 합집합 안에 있는 원소를 다 더한 값은, 응? 어떻게 됐어? A의 원소의 합과 B의 원소의 합을 다 더해주고 누구의 원소의 합을 빼? 교집합의 원소의 합을 뺐었어. 그래서 요거 가지고 문제 풀 거야. 됐지? 자, 문제에서 이거 알려주지 않았나요? 합집합에 얼마래요? 여기 사십은. 요거 얼마예요? 지금 에스에이가 이십일. 에스비가 얼마예요? 이십일 플러스 사 케이. 교집합 안에는 사랑 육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어. 십을 빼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그럼 여기 사십이, 십 빼면 삼십이, 넘어와서 빼주면 팔, 사 케이가 팔이네요. K는 얼마입니까? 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무슨 얘긴지? 자, 아마 이제 근데 여기까지는 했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그 다음엔 어떻게 할 거냐? 얘들아 봐봐. A라는 집합 안에 지금 기본적으로 교집합으로 누가랑 누가 들어가 있어? 사랑 사랑 육이 들어가 있지. 그 다음 B라는 집합도 또 똑같이 누구랑 누가 있어야 돼? 사랑 육이 있어야 되는데, 자, 지금 K가 얼마 나왔어요? 이, 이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 갈 때 플러스 이씩 해주는 거야, 지금. 사에서 플러스 이 한 게 육이거든? 육에서 플러스 이 하면 얼마 있어야 될까? 팔이 있어야 돼. 됐지? 그 다음에 야, 뭘, 뭐래, 뭐에다가 이 더하면 사겠어? 이가 있어야지, 이. 그지? 그리고 지금 합이 이십일이라고 했잖아. 요거 두, 요거 세 개 더하면 얼마야? 요거 세 개. 십이지, 그치? 그럼 여긴 누가 있어야 될까? 구. 그럼 여기 구라면 여기 얼마 있어야 돼? 십일. 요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문제에서 A에 들어가 있는 원소의 곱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값이 좀 크네요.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답은 사백삼십이가 나와집니다. 괜찮죠? 조금만 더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 정리합시다.
칠십이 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문제를 들을 건데 요것만 듣는 친구들은 칠십 번을 좀 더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칠십 번을 배우고 왔으니까 칠십이 번 좀 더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다섯 개지, 그치? 자, 이게 사실 머릿속에서 복습이 많이 되고 막 만약 이제 쌤이 푼다면 뭐 A라는 집합을 잡을 때 이렇게 안 잡아도 되는데 뭔가 이제 조금 정리가 안 된 상황이라면 차라리 쓰고 계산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원소가 다섯 개라고 하니까 이렇게 잡아. 그냥 조금 귀찮더라도. 알겠지? 그 다음에 B라는 집합을 한번 봐보시면요. B라는 집합의 꼴이 이분의 x 플러스 a로 음, 나와지는 거지, 그치? 됐어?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는 A랑 조금 헷갈리니까 얘들아 문제를 바꾸자. 여기를 K라고 하자. K. 알겠지? 그래서 K를 구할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어. 요거를 좀 고치기 귀찮아서 그래요. <laughs> 됐지? 그러면 여기 뭐가 있을까? 이분의 A 플러스 K, 이분의 B 플러스 K, 요런 식으로 이분의 E 플러스 K라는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자, 이때 문제에서 원하는 게 또 역시 합을 알려주고 있어. 그럼 여태까지 우리 했던 것도 계속 하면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여기서 S, A 합집합 B는 에스에이 플러스 에스비 마이너스 에스에이 교집합 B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쭉쭉 쓰겠습니다. A의 모든 원소의 합. 자, 요 놈들의 합이 얼마랍니까? 이십팔이라고 했어. 그 다음에 얘들아, B의 합은, 그러니까 에스비는 여기서 따로 계산하자. 에스비는 몇 분의, 전부 다 얼마야? 이분의 A부터 해서 E까지 더하고 몇 K? 오 케이가 되겠지. 근데 요 값이 우리가 얼마라고 알고 있어? 이십팔이니까 에스비라는 건 십사 플러스 이분의 오 케이가 되겠어요. 받아들여지니? 오케이? 그럼 이제 저기 집어넣고 마무리합시다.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얼마래? 사십구는. 에스에이는 이십팔이죠? 에스비는 좀 전에 얼마 나왔니? 이십팔 플러스 얼마? 아, 십사. 쏘리.
플러스 이분의 오 케이 마이너스, 자, 교집합 쪽에 뭐랑 뭐 있어? 십이랑 십삼이 있으니까 이십삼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 요거 두 개, 아, 여기 이십삼 빼면 여기 오죠, 오. 다음에 십구지? 그럼 여기 십구 빼면 얼마? 삼십은 이분의 오 케이. 따라서 K값 구하라 했습니다. K는 십이. 자, 문제 바꾸셔야 돼요. 거기 A 대신에 K라고 쓰고 요 풀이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